자, 안녕하세요. 비제이 응큼입니다. 이번에 여섯 번째 캐릭터 스위프트 갈게요. 예, 핀드 풀 세트에 십이 창성 황홀풀의 삼신기, 같이 가는 메인 딜러분 저스티스, 십삼 창성에 초대로 풀 세트 황홀풀 삼신기, 그리고 홀딩분은 인페르노, 예, 나가 풀 세트에 십이 행파, 그리고 같이 가는 저희 공대장 루크 공대장 꼭입니다. 해리 스펙 좋아요. 어, 스펙 완전 좋아. 오케이. 자, 출발할게요. 아, 스위프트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멘트 다 하고 바로 조우에서 죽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 조회수 죽으면 제동하면 돼. <laughs> 퀘스트.
뭐야, 누가 재료 없나?
퀘스트, 퀘스트. 이거 퀘스트야. 재료 있어, 나. 퀘스트랑 재료 확인하세요. 음, 퀘스트 안 깬 사람 있을 거야, 아마. 퀘스트 때문에 활성이 안 되네요.
나는, 나는 깼는데.
어, 난 퀘스트 클 했는데.
어, 이단님인가?
음, 그런 것 같아.
난
이단님이네. 오케이, 오케이.
어, 스킬 트리를. 아, 그러면은 지축을 빼야겠다. 지축을 빼고.
지축? 지축 옵션이 뭔데?
아, 지금 지축이 필요 없잖아. 아예 넷마도 없어서. 지축 빼고 비복을 다 찍고,
어, 그니까. 어.
티피도,
나도 그런 식으로 하려고. 좀 이따 찍어가지고.
티피도 지축을 빼고, 잠깐만. 아, 시작하지 마. 비복을 마타하고, 티피도, 티피도 비복을 다 찍고,
비폭 찍는 게 차이가 진짜 커, 체감이. 나 이따가 비폭 다 찍으려고.
모르겠다. 갑시다.
오케이. 출발할게요. 자, 갑니다. 어, 승고만 그거 형이 잘 모르겠다, 야, 그건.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아, 노강이네.
어디로 먼저 가는 거야? 히에로부터 가는 거야?
자, 마수. 어. 예. 해태. 해태부터.
히에로? 해태부터?
어, 얘가 좀 더 쉬워. 근데 얘는 즉사 패턴을 좀 거시기 해가지고 그거 일 패 때. 어, 완전 개귀여워. 장난 아니야.
지금 귀여운 게 문제가 아니야.
어, 완전 개귀여워. 어, 보통이 아니지, 아주. 갑니다. 가자. 아, 걷고.
아, 딜 안 들어갔어, 이씨. 오케이. 와, 딜 좀 딸리는 것 같은데, 우리? 왜 이러지? 오케이. 와, 임페 홀딩이 많이 좋은 건 아니구나. 몰이 안 되네. 아, 이거 마지팟이 짱이네, 마지팟이. 오케이.
비트, 비트가 없으니까 할 게 없네.
그 보직 유지해주는 게 제일, 제일 커. 진짜 한 방에 한순간에 죽어.
어, 보직 유지, 보직 유지해주고, 보직 유지해주고, 지금 피, 피 관리해주고, 우유 켜주고. 근데 지금 정보만이 안 터져.
우와!
네.
오케이. 와. 대체 좀 꽤 많이 난다.
랄라라나슈증님 별풍선 한 개 고맙다리 지렸다리.
아포 안 쓴다. 아포 한번 쓸까?
너 한 번도 안 썼어?
두 번 썼어. 뭘 한 번도 안 썼지.
어, 어, 깜짝
아니.
와 여기 칠등 삼 점 구 점 구 점 팔린다고
놀랐어. 어, 설마 안 썼나 했어.
아포 한 번 더 쓸게.
지른다는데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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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읗.
오케이. 오케이. 조커는 무조건 뭐, 쉬우니까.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쟤, 쟤.
오케이, 크. 조커. 와, 진짜 빡세다. 와, 뭐야. 뒤집 뻔했어. 와, 씨. 와.
아우, 씨.
와.
콜초가 안 되네.
생각보다 많이, 많이 빡시네요.
신가. 일 페 때 신가 하나씩 먹죠. 중간부터.
오케이. <clears throat> 일 패 때 신가 한번 먹게요. 일 패 중간쯤에, 중간에, 아, 중간쯤에? 아씨. 그냥 신가, 신가 먹나 안 먹나 똑같아.
초반에 먹던가. 십 초 정도.
신가, 그냥, 그, 중간에, 중간에 물 많이 나오잖아요.
왜냐면 패턴을 잘 모르니까.
그, 토템 말고.
그거, 그거, 그것도 깨주라고 얘기해.
그거 나올 때, 좀 위험하다 <clears throat> 싶으면, 신가 드세요.
오브젝트.
그거 원턴 나요.
빙풀.
<clears throat> 토템은, 어지간하면, 그, 보스랑 같이 있으니까, 같이 딜해주시고. 오케이? 가자. 위로, 아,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 <clears throat>
음. 아포 아직 없다. 아포 없어.
음.
아포 아직 독성 그거. 아포 있어? 아포.
어, 아직, 아직. 아, 벌써 썼어?
아포 좀 길어.
아, 좀 길어? 어, 오케이, 알았어. <laughs> 오케이, 내가 홀딩했어. 우와! 기운 피 빠지는 거 봐, 씨.
해태기운 저걸 조심해야 돼. 저거에, 저거에 원턴 해줬거든?
해태 기운을 깨줘야 돼.
와씨! 와씨! 죽는다, 진짜.
임파님 사망? 어, 생원 살았어. 임파님 오세요. 아, 이거 진짜 더럽다.
아씨.
응큼님 사망. 어, 생원 있었을 텐데?
아니야, 없었어. 시간 다 빠진 거지, 뭐. 시간 빠져서 끝난 거야. 시간 쿨. 아, 빡시네.
이 토템을 깨줘야 되는데 왜 아무도 이걸 안 만져?
그러니까 토템만을 치는 게 아니야.
기운, 기운 이거 있잖아, 기운.
같이 쳐야 돼. 기운? 기운이 부서져, 기운은 안 쳐지는데?
이거 오브젝트 아니야?
아, 기운은 부서져.
오브젝트인데, 이거.
기운은 맞아져. 기운, 맞아.
나도 죽었네.
<clears throat>
이거 오브젝트로 계속 부셔줘야 되는데, 신경을 별로 안 써주네.
그래갖고 이쪽으로 몰아서 같이, 그러니까 내가 이게 있으면은 같이 몹을 몰아서 이렇게 같이 때리잖아. 그런 식으로 때려야 돼. 기운만을 칠 수는 없어, 이게. 공략 자체가. 이쪽으로 몰아와서 같이 때려줘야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그래, 지금.
알았어.
아쉽다. 임피리언님이 잘 모르나봐. 아예 영상도 안 보셨나 본데?
야, 임페르는 아까 조, 조 깨고 되게 좋아했어. <laughs>
아, 진짜? 그랬어?
Good! 막 그래서, Good! <laughs>
<laughs> 안 돼, 뭐, 솔직히 조만 그래도 무난한 겁니다. 지금. 마수가는 파티 중에서.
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N, N 가실 거면 같이 가고.
아, 같이 가야지. 다음 던전 같이 가요. 무조건 같이 가야지. 두 개 다. 오케이. 다음 거 갈게요.
아, 괜찮긴 한데, 아이씨.
아, 좀 거시기하다. 그지?
소환사요님 추천 고마워요.
아, 검증은 좀 임페를 좀 내가 보기에는 좀,
추천 고맙습니다. 어?
임페가 조금, 그래.
아니, 이분이 잘 못하는 거야. 그냥 임페 자체를 많이 못하는 것 같아. 어. 임페 홀딩이 이렇게까지 안 좋진 않은데. 모르지 뭐.
잠깐만, 내가, 잠깐만.
좀 더 경험이 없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
지금,
마수 자체에 대해서. 홀딩은 뭘로 해주세요.
어?
가능하시면. 연계 홀딩 계속.
어?
저도 더욱.
물약 좀 많이 챙겨야겠다. 아, 물약 좀 많이.
그리고 정자극은, 정자극은 일 페 때 드시면 됩니다.
조언은 노정자극. 어, 십칠 점 창성 날아갔어? 어디? 안 보이는데? 아, 깨졌어? 아유, 그 사람 그거 왜 질렀대냐?
나이스.
<laughs>
랄라라나시증님 별풍선 한 개 고맙다리 지렸다리.
나만 아니면 돼.
나라면 안 질른다, 그거.
단톡 보셈 히읗히읗.
아, 단톡에? 오케이. 한번 볼게. 한번 보자. 아, 계정이 안 팔려서 질렀다네? 자, 출발할게요.
가요.
자, 히, 히에로 몇 억 했냐고? 예, 천만, 십만, 백만, 천, 어. 십억, 육십억에, 십일 퍼센트, 오십억?
히어로?
오백억? 오백억? 정도? 거지네요.
에? 오백억 냈다고?
시너지라 그래. 음.
가세. 가요.
우리가 딜이 안 나오는구나. 음, 딜이 안 나와, 그냥. 야, 내가 시너지를 하나 받아갔으면 한 팔백억 됐을 텐데. 팔, 구백억.
야, 재료 누구 없나 본데?
아니, 지금 아직 시작 안 했어. 할게.
아,
재료 이거 이벤트로 공짜로 하나 주잖아, 지금.
알어. 나도 받았어. 넬름 받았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래로. 자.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나왔다. 머리통. 아이씨. 앞으로 올렸지. 오케이. 홀딩 들어가라, 제발. 땅바닥 떨어지는 거.
어우, 좋대 뻔했어. 아빠 한 개 더 올려줄게.
오, 저, 저 레이저 맞고 사망할 뻔했네.
아, 이분 패턴 아예 모르네. 야, 우리 이거 잘하면 조클도 안 되겠다. 어, 이분은 위로 올라갔는데 왜 저 빔 나왔지?
위로 갔다가 한번 점프하고서 앞으로 들고. 조심, 조심. 조심, 조심.
피해, 빔.
아, 내 아포, 아포 날렸어.
땅에 떨어지고.
저 사망할 것 같다. 불안하다. 조심.
피해. 예.
패턴이 많이 나온다. 소환사 할 땐 패턴 많이 못 봤는데.
이게 홀딩 문제야. 홀딩 문제. 홀딩이 제일 중요하다니까, 이게? 아, 검신 받는 거랑 별 의미 차이가 없네, 진짜. 인피로는 홀딩이 안 좋나? 저 사람이 못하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무리 봐도. 조금 불안하네.
아니, 이거 감이 없어.
아, 공략 모르셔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우와, 빔! 와. 피하고. 아, 밑에 파란 빔이 생기는구나. 저거 쓸 때는. 와, 씨. 오케이. 잠깐만. 와, 나 큰일 났다. 물약. 물약으로 트롤하나? 이렇게?
좀 조심해. 상황 끊으면 아무나.
예. 와, 씨, 죽겠다, 이거, 씨. 우와, 약이 없어갖고. 파란 빔.
야, 약을 안 갖고 왔어? 약을 안 갖고 왔어.
약이 없어, 약이. 와, 씨, 뒤지겠다. 우와! 아, 전화 와가지고.
아, 와.
안 그러면 전화 왔어.
나가서 다시 들어오자.
잠깐만.
다시 입장하자. 근데 이거 깨면 제 이름 못해요. 막, 조 깨면 아무것도 그냥 조 판정.
아, 죄송합니다. 전화 와가지고. 아, 죄송해요. 물약이랑 전화 때문에.
날라라나슈찡님 별풍선 한 개 고맙다리 지렸다리.
죄송합니다. 아, 씨, 타이밍 전화 와가지고.
근데 너무 딜이 너무 딸린다, 우리.
많이 딸린다. 저스티스 딜이 안 나오네. 나랑 딜이 비슷하면 말 다 한 건데.
진짜 안 나올, 안 나올 딜이 아닌데.
어, 안 나올 딜이 아닌데 이상하게 안 나오네.
팔백십칠 창성 터지고 나는 십삼 소울 디바우링 성공 강화 타이밍은 이렇게 잡는 거지 히읗히읗.
패턴 몰라서 그래.
어, <laughs> 소울 디바우링 십삼 강가 성공했어?
아, 증폭이 안 돼 있네.
축하해, 나슈야.
방어구가 증폭이 하나도 없네.
아, 그래? 근데 그건 크게 상관없어.
야, 가만히 있어. 그게, 그거, 방어력, 자기 방어력이랑 공격력 자체가, 이거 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버프 받으면은 공격력 올라가는 게 좋아.
아니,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그냥 딜 로스야, 저 사람. 딜 로스야.
아, 이거.
딜 로스밖에 없어. 그냥 딜 로스야. 아무래도 내가 스위프트인 것도 없잖아 있을 거고, 그냥 영향이. 오, 축하한다, 나슈야. 소울 디바우링 십삼 강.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어, 진짜?
와, 강화 타이밍 오지는구만, 아주.
아, 축하, 축하.
어, 축하해.
와, 부럽다.
자, 자, 갈게요.
날라라나슈찡님 별풍선 한 개 고맙다리 지렸다리.
십사 고고, 십사 고고.
승민 어디가? 있어. 가지 말고.
근데 이석 회전 둘둘에서 날먹하려던 리디머인데 키워야겠네 히읗히읗.
<laughs> 버프도 좋은데. 영초 아직 안 받은 건데.
아, 못 봐.
와이유씨에이치에이엔님 추천 고마워요.
십사만 나오는데. 와, 씨, 잘 나오는데? 유찬이 고마워요. 추천 고맙습니다.
날라라나슈찡님 추천 고마워요.
오케이.
아, 무조건 여기서 나오나? 랜덤 아니야?
랜덤이야, 이거.
근데 왜 계속 여기서 나오지? 룰이 계속 지금 여기서 나오는데?
운이 좋아서 여기서 나오는 거지, 뭐. 조심하고. 한 번 더 구 초 돌았고.
포가 이거 좀 긴 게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이거는. 아, 우리 반각이 없어서 그런가? 진짜 점수가 없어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와우!
오, 이 사망할 뻔했어.
와우, 씨, 더럽게 아프다, 진짜.
아, 포크수가 안 돼요. 아, 그래. 이제 사람들이 패턴을 조금씩 보- 알기 시작.
우와! 오케이. 나 아니고, 아래.
너 홀딩은 너무 못한다.
아, 홀딩을 너무 못해. 그게 제일 커. 일 분 지나가갖고.
마을 가?
아! 하, 음.
마을 가고 홀딩 다 죽고 하자.
말 가요? <clears throat>
이거 홀딩 너무 안 돼.
아, 홀딩 하라고 할게.
어, 홀딩 새로 구해야겠다. 너무 심하다, 좀.
아니, 그냥 그만하자 그러고, 우리 마딜하고 나중에 다시 하자. <laughs> 아, 딜러도 내가 보기엔 별로.
아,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어요.
주전되세요. 아, 좀, 조합이 그랬네.
짜증나네.
조합이 좀 그랬네. 아, 조우도 못 깼네요, 조우도. 아, 나랑 딜이 비슷하면 말 다 했죠, 뭐. 메인 딜러가. 아, 서브인데, 시너지인데, 시너지. 시너지 캐릭이 딜이 메인 딜러보다 원래 안 나와요. 어. 원래 일 점 오 배 더 나와야 돼. 메인 딜러가.
조우펑 가자, 조우펑.
네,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 네, 그, 스위프트였습니다.